안녕하세요, 소프예요. 자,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요, GS25의 크리스마스 케이크 라인업이 구축이 됐어요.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. 여기 우유 생크림 케이크 라고 되어 있는 지유가오카 하초메 골드 에디션이에요. 무려 골드 에디션. 뭔가 옵션이 엄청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. 진한 맛이 날 것 같아서 마지막에 먹어볼 거예요. 뭔가 무게도 남달라요. 지금 얘랑 얘랑 무게차가 별 차이가 없어. 이백십 그램, 백오십 그램이에요. 크기에 비하면 무게차가 진짜 많이 안 나는 거예요. 지유가오카 하초메가 삼천팔백 원입니다. 삼천팔백 원이고요. 요거는 연유 판케이크 그란데, 이렇게 큼직하게 되어 있고, 요거는 가격이 사천구백 원이에요. 삼천팔백 원, 사천구백 원. 자, 여기는 아예 그냥 케이크 모양으로다가 미니 케이크 써 있어요. 미니 케이크라고 써 있고, 순백 딸기 미니 케이크, 요게 오천팔백 원입니다. 삼천팔백 원, 사천구백 원, 오천팔백 원이에요. 이 친구가 어, 굉장히 비싸요. 일단은 맛이 순할 것 같은 느낌. 얘가 굉장히 가벼우면서 우유우유한 느낌이고, 여기는 연유가 들어가서 맛이 지, 얘보다는 진할 것이며, 얘는 묵직한 걸 봐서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아서 여기 요 순서로 먹어볼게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어우, 이렇게 케이크 상자도 깔끔하게 돼 있고, 어, 여기 뭐가 뭐 안에 숨어있던 딱지가 있는데, 미니 케이크를 더 맛있게 즐기는 법, 초코 덕후를 위한 melting 미니 케이크. 따뜻하게 녹인 초콜릿을 미니 케이크 위에 듬뿍. 초코를 안 주고 지금 초코를 뿌려 먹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? 색다른 디저트 덕후를 위한 유니크 미니 케이크. 달콤한 토핑들을 미니 케이크 위에 샤르르. 토핑도 안 주고 지금 뿌려 먹으라고 지금 하는 거예요? 과일 덕후를 위한 베리베리 미니 케이크. 상큼한 과일을 미니 케이크 위에 툭. 아무것도 주지 않고 이렇게 해 먹으라고. 밑에 테이프를 떼는 데가 있고요. 테이프를 떼면 아우, 친절하게 초가 있고 포크가 들어있어요. 아우, 친절해. 근데 초가 다 똑같은 길이로 다섯 개. 열 살, 스무 살, 서른 살, 마흔 살, 쉰 살밖에 안 돼요. 올해 삼십 세 유준호가 있네? <laughs> 아, 유준호 생일은 축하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제가 일 때문에 생일 파티를 못 가가지고. 그러면 이걸로 유준호 생일 축하해 주면 되겠다, 그죠? <laughs> 어우, 이거 친절하게 옆에 이제 보호, 보호하는 이거, 이거 무스띠도 들어가 있어요. 여기에 딱 하고 불 붙여.
유준호의 서른 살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, 유준호. 아, 네. 생일 파티를 못 가서 미안. 음. 자, 이렇게 어, 파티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이게 이런 케이크는 그냥 퍼먹는 가성비 제품이라고 한다면 오천팔백 원에 편의점에서 쉽게 구매를 해서 어, 간소하게 어, 촛불도 켤 수 있는 그런 점에서는 칭찬할 만합니다. 예, 요거를 뺄게요, 이제. 됐고, 이제 중요한 맛을 봐야 되겠죠. 요 포크는 활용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이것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요 포크가 들어있었으니까. 일단 옆에 또 한 번 띠가 둘러져 있어요. 이게 케이크를 보호하겠다는 의지가 아주 강력하게 느껴집니다. 띠지를 떼보면, 자, 케이크 모양은 이렇게 깔끔하고요. 요 뒤에 A love good time, 초콜릿인 줄 알았는데 아니고요. 자, 케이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단면. 단면은 굉장히 정직한 그냥 스펀지 케이크에 생크림. 와, 근데 진짜 그냥 딱 기본. 이 시트가 촉촉하지는 않아요. 시트에 뭔가 시럽이나 이런 게 발라져 있는 촉촉한 향은 아니지만 요 빵 가운데 자세히 보시면 크림이 있어요. 슈크림이 들어있어. 그래서 요게 좀 고소한 맛과 촉촉함을 나타내주고 있어요. 음, 괜찮은데? 딸기 상태 한번 볼게요. 와, 딸기 괜찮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 케이크에 올라가는 딸기치고 달달하고 맛있는 게 거의 없거든요. 근데 딸기가 지금 철이라 그런지 이거는 변동이 있을 거예요. 아마 어쩔 수 없을 거예요. 딸기 맛있습니다. 음. 일단 가장 기본 케이크, 스폰지에 생크림만 딱 발라서 먹는 그냥 기본 케이크, 시트에 시럽도 바르지 않은 가운데 슈크림만 조금 들어가 있는 가장 기본 생크림. 근데 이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즐길만 해요. 오천팔백 원에 촛불까지 주는 센스, 간단하게 초에 불 켤 수 있는 그 느낌까지는 오천팔백 원의 가성비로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. 오케이, 다음.
아, 여기는 스푼이 들어있습니다. 이거 포크가 오늘 필요 없네. 이거 뭔가 그 떠먹는 요거트 숟가락이에요. 요게 사천구백 원짜리 판케이크 연유 맛이라고 돼 있었고요. 아까처럼 못 먹는 초콜릿도 아닌 그냥 장식 하나 있고요. 우와! 연유 맛! 일단은 요렇게 굉장히 느낌 있게 요 보이시죠? 요런 짤주머니로 짠 그 느낌 그대로 한번 떠, 떠드려 볼게요. 요런 느낌. 와, 이거는 딱 봐도 촉촉함이 좀 보이죠? 한번 먹어볼게요. 우와! 대박! 연유 맛 완전 진해요. 크림에서 얘는 그냥 담백하고 고소한 생크림이었다면 얘는 연유의 달콤함과 고소함이 막 들어가 있는 그런 크림. 시트에도 시럽이 굉장히 촉촉하게 발라져 있어서 밑에 빵 지나간 자리 보이죠? 아직 시럽이 방울방울 맺혀 있어. 아, 근데 첫 한 숟가락이 제일 맛있어요. 여러분, 이거 드실 때는 첫 한 숟가락을 최대한 크게 드세요. 두 번째 숟가락부터 달아서 물려. 네. 음. 막 엄청 단 거 먹어서 기분 좋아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제격인 것 같아요. 시트에 시럽도 완전 그냥 죽죽하게 묻어있고 위에 연유 생크림도 굉장히 달아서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완전 드실 좋아할 법한. 판이 그렇게 깊지는 않지만 기본적으로 넓이가 어느 정도 있어서, 그죠? 완전 깊은 건 아니지만 넓이가 어느 정도 있어서 둘이 먹어도 충분할 것 같은 그런. 사천구백 원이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초 불킬 일 없으면 이걸 먹지 싶어. 마지막 삼천팔백 원짜리 지유가오카 핫초메. 아, 요즘에 이게 다 들어있어. 아우, 이거는 골드 에디션이라고 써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포크도 골드야. Black edition. Black edition 포크. <laughs> 와, 이거 골드 클래스 보소. 밑에 펄 들어간 거 보여요? 골드 펄? 금, 금박 반짝반짝 거리는 거 봐요.
자, 일단 위에 생크림 구름구름하게 마감되어 있는데 밑에 보시면 시트가 여러분들 보이겠지만 초코인 것 같아요. 약간 뿔구스름한 초코를 띠고 있는 느낌. 금가루도 뿌려져 있어요. 금가루. 금 보이죠? 요거 한번 제가 떠보겠습니다. 어? 뭐야? 블루베리인가? 보라색인데요? 레드벨벳인 것 같아요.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케이크 묵직하다. 자, 일단 레드벨벳 케이크예요. 초코 케이크인데 생크림은 그냥 가벼운 요, 요 생크림과 비슷한 게 아닌가 느껴지는 그런 거예요. 근데 워낙에 시트에서 색깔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 생크림까지 색깔이 번지고 있어요. 더 중요한 건 시트가 촉촉하게 적셔져 갖고 완전히 묵직해. 자칫 브라우니와 생크림 케이크의 중간 단계 정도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다가 굉장히 묵직합니다. 음. 레드벨벳 특유의 초코 향이 나고요. 음, 생크림은 그냥 기본 생크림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. 이 스폰지의 조직감은 쉬폰 케이크 정도로다가 약간 좀 거칠은 편이에요. 근데 그게 시럽에 딱 적셔져 있다 보니까 그 거친 맛이 와일드하게 나기보다는 아, 그냥 부서지는구나 정도로 다 느껴지는 묵직한 맛의 케이크를 원하시는 분들께 괜찮을 것 같은데, 저는 사실 요런 케이크 먹을 때는 아예 전문점 가서 먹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근데 뭐 삼천팔백 원에 이 정도 크기를 먹을 수 있다는 건 어, 굉장히 괜찮은 가격이죠. 보통 요만한 크기가 아니라 높이는 두 배로 하고 절반 크기다 그러면 요거랑 똑같은 양이 되잖아요. 그러면 뭐 한 구천 원, 막 싸야 싸야 팔천 원, 칠천 원, 팔천 원, 좀 좋은 재료 쓰고서는 맛이 진하다 싶으면은 뭐 만 원 넘어가는 케이크도 있, 있다 보니까 묵직한 케이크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볍게 편의점에서 구매해서 드실 경우에는 나쁘지 않은 제품인 것 같아요. 삼천팔백 원이니까. 요거는 제 기준으로는 두 명이서 먹어야 되는 그런 케이크, 사천구백 원. 스트레스를 단 거로 푸시는 분들한테는 딱 맞을 것 같고, 요거는 특별한 색깔보다는 어, 평범한 그런 스폰지 생크림 케이크인데 음, 초가 들어있고 원형으로다가 아이싱이 되어 있다는 게 나름 이제 가격 오천팔백 원이라는 가격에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. 그냥 넘어가긴 아쉽고, 뭐 제과점도 문 닫고 했을 경우에 가볍게 이제 초라도 켜야 될 그런 상황일 때 오천팔백 원이라는 가격에 괜찮은 케이크 아닌가 싶어요. 일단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이렇게 제품들이 나온 것 같아요. 뭐 앞으로도 계속 유지가 돼서 판매가 될지는 모르겠지만, 음, 궁금하신 분들 한 번씩 사 드셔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. 달다. <laughs> 달다.